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특강 영어 삼 강 일 번과 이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실게요. 밑줄 친 The Stuff of Legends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The real power of old traditions, 오래된 전통의 진정한 힘. 이 번에 The moment you set a new score, 네가 새로운 점수를 기록한 순간. 삼 번 The illusion of personal achievement, 개인적 성취의 환상. 사 번 The great effort that will be remembered. 자, 대단한 노력이죠. 앞으로 기억될. 오 번에 The time your skill considerably improves. 자, 당신의 기술이 상당하게 향상되는 때. 자, 본문 보실게요. You are much more than just a list of your accomplishments. 자, 비교급의 more 앞에 much가 강조를 해주고 있죠. 자, 당신은 훨씬 더 대단합니다. 무엇보다 단지 당신의 성취의 기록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이상의 것을 지니고 있습니다. 혹은 그 이상의 사람입니다. It's not only what you do, but how you do it that counts in the real scorebook of your life. 자, 이것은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뿐 아니라, 자, 여기서의 what은 앞에 있는 is에 대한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이죠. 그리고 how you do it, 당신이 어떻게 하는가이다. 마찬가지 의문사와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 앞에 not only와 지금의 but은 이 사이에 also가 생략된 not only A but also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A가 간접 의문문 구조의 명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B 또한 마찬가지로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it's not only what you do. 자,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시다. That counts. 자, 중요한 것은 말이죠. 자, it is that 강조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not only부터 how you do it을 강조하고 있어요. That counts in real scorebook of your life. 당신의 인생이라는 진짜 점수판에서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두 개가 다 모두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 says more about you than the out that is recorded in the scorebook. 자, 지금 여기서 say라고 하는 동사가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가 바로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는 동명사 구가 되겠죠. 물론 투부정사로도 변형할 수가 있어요. Spectacular, 아주 멋진 다이빙 캐치를 잡아내는 게, 만들어내는 게 says 말하죠. More, 더 많은 것을요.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Than, 단지 out이라는 것보다도 말이죠. 어떤 out이냐면 그 점수판에 기록이 되는 아웃이죠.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자, 지금 보신다면 다이빙 캐치로 아웃을 잡는 것과 그냥 아웃을 잡는 것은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다이빙 캐치가 당신에 대해서 더 많은 말을 해준다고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다이빙 캐치가 어떤 뉘앙스인지를 파악하셔야 되겠죠. It says you have the game. 자, 이것은 당신이 게임을 지배했다 라고 말해준다라는 거죠. 당신이 돋보인다라는 것이죠. It says you give one hundred ten percent, 백십 퍼센트의 능력을 발휘했다라고 말을 하죠. Every performance in your life, 당신 삶에서의 모든 퍼포먼스, 성취 같은 것들은 becomes a choice, 선택이 되죠. You have to make, 당신이 만들어야만 하는 선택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choice와 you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자, 당신이 만들어야만 하는 선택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ill you do just enough to get by, letting the ball drop in front of you for a base hit? 당신은 will you do just enough, 그럭저럭 할 것입니까? 그 정도만 할 것입니까? To get by, 그럭저럭 살아갈 정도로요. 자, letting the ball drop. 자, 이 letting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사역동사에서 출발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letting이라는 것에 대한 목적어 볼과 그리고 동사 원형 drop이 문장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당신 앞에 떨어지게 해서 안타가 되게 할 것입니까? 혹은 will you push yourself to perform like an all-star, the legendary player you know you can be, and dive for the ball? 자, 아니면 당신은 당신 스스로를 밀어붙일 것입니까? 자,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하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나와 있죠. 그리고 push에 대한 목적보어로 to perform이 나와 있어요. 당신을 마치 올스타처럼 할 것입니까? 라는 거죠. 그 선수는 바로 전설적인 선수이고요. 당신이 될 수 있는 선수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 player와 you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고요. You know는 삽입이 되어 있죠. 그래서 you can be the player가 되는 것이죠. And dive for the ball. 그 공을 향해 뛰어갈 것입니까? 다이빙을 할 것입니까? 라는 거죠. 당신의 special effort, 특별한 노, 노력은 will be recorded, 기록이 될 것입니다. 비동사 피피의 수동태가 되겠죠. 자, in the minds, 마음속에 그리고 기억 속에 말이죠. 다른 사람들에서. 자, 당신이 다이빙 캐치를 해서 공을 잡았다면 단순한 하나의 아웃에 불과하죠. 그렇지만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기억이 될 거라는 것이죠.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 you will have the peace of mind, 마음의 평화를 갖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self-respect, 자신에 대한 존중, 존경도 가지게 될 것입니다.
That come from. 자, 당신에 대한 마음의 평화나 존중 같은 것들은 어디서 옵니다라고 하고 있죠. 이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받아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되고요. Come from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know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동명사 knowing이 원래는 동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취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접속사 that절이 나와 있어요. 목적격으로 사용되어 있죠. 자, 당신이 아는 걸로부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you gave your very best. 당신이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죠. Even if you don't end up making the catch. 자, 비록 당신이 don't end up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요. Making the catch. 그것을 잡지 못해도 당신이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에서 당신은 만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That's the stuff of a legend. 그게 바로 전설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웃을 잡고 못 잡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이 얼만큼의 노력을 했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 문제의 답은 바로 사 번. 자, 대단한 노력들, 뛰어난 노력들이 기억이 될 것입니다. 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자, 이 번 보실게요. 밑줄 친 win this battle. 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build bias in the survivor. 생존자에게 편견을 만든다. 이 번 persuade him to act ethically. 그가 윤리적으로 행동하게 설득한다. 삼 번 illustrate how this conflict works. 이와 같은 다툼이나 분쟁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준다. Change the surviving partner's mind. 살아남은 파트너의 마음을 바꾼다. 오 번 stamp a subjective value onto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에 주관적인 가치를 새긴다. 자, 본문 보실게요. Irrational act don't just sabotage us. 자, 비이성적인 행동은 단지 우리를 sabotage, 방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They. 자, 여기서의 대명사 they는 앞에 있는 비이성적인 행동들을 말하겠죠. 그들은 can also make us heroes. 우리를 영웅으로, lovers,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generous helpers, 관대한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The quality we admire most in others are the, their emotional ones, not their intellectual ones. 자, 그 성질은 우리가 감탄해 하는 것이죠. 가장 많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 그렇기 때문에 quality와 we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동사 admire에 대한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성질은, 우리가 가장 많이 감탄해하는 그 성질은 are 그들의 emotional ones, 감정적인 것들입니다. 자, ones는 앞에 있는 qualities를 받아주는 불특정 대명사가 되겠죠. Not their intellectual ones. 그들의 이성적인 혹은 지식의 것들이 아니라요. Rarely does intellect alone inspire romantic acts or heroic deeds. 자, 이 rarely라고 하는 것은 부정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정어구가 나가게 되면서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되죠. 자, 주어인 intellect와 동사 does inspire에서 rarely가 문장의 앞으로 나가게 되면서 동사인 does가 도치가 되어서 나가게 되죠. 자, 지금처럼 조동사와 본동사가 두 개가 나와 있을 때에는 조동사만 도치가 되고요. 본동사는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있죠. 자, 지식에 관한 것은 낭만적인 행동이나 영웅적인 행위를 영감을 주지 않습니다라는 거죠. The television miniseries Lonesome Dove라고 하는 티비 시리즈를 보면 자, 그 방송은 was a big hit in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에 굉장한 흥행을 했던 작품이고요. Two rugged Texas Rangers shared a life together that eventually led them from Texas to Montana, where they made their fortune from a cattle drive. 자, 두 명의 rugged라고 하는 것은 체격이 좋은이란 뜻이죠. 자, 체격이 좋은 텍사스 레인저, 텍사스의 기마 경관 두 명이 shared, 공유했습니다. 하나의 삶을 말이죠. 함께요. 자, that, 여기서의 that은 앞에 있는 그 삶을 말하겠죠. 자, 그 삶은 결국에는 led them, 자, 그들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that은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들을 텍사스에서 몬타나로 데려가게 했는데요. 자, where, 그 몬타나에서 그들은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 cattle, 여기서 cattle은 소떼들을 말하겠죠. 소들을 몰아가는 행위, 즉 소몰이로 그들은 큰 돈을 벌었습니다. 자, where는 앞에 있는 몬타나를 받아주는 관계 부사 역할을 하고요. at which나 in which로도 변경이 가능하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자, 두 명의 텍사스 레인저가 있었는데요. One partner died. 한 명이 죽었고요. 자, 두 명 중에 한 명이 죽었기 때문에 남은 한 명이 바로 유일한 하나, the other가 되는 거죠. 나머지 한 명은 약속했습니다. Personally, 그가 직접 return, 되돌아갈 것이라고요. 그 시신을 텍사스로, 즉 텍사스로 시신을 직접 데리고 가겠다라고 약속을 했죠. 자, 그는 지금 이 몬타나에서 큰 돈을 벌고 있는데 도, 죽은 동료의 시신을 직접 데리고 가겠다고 하는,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아주 커다란 희생이 되는 것이죠.
From rational point of view, 이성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the dead partner, 죽은 동료는 wouldn't know, 알지 못할 거예요. 자, 동사 know가 나와 있고요. Where he was buried, 그가 어디에 묻혔는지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자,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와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구조가 나와 있죠. 혹은 know 뒤에 선행사 the place를 주고요. 그 다음 선행사를 받아주는 관계 부사를 쓴 다음에 선행사와 관계부사가 동일한 의미를 가질 때 그 중에 하나를 생략해서 관계부사만 남았다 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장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구조 혹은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부사 구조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가 묻혔다라는 건 수동태이기 때문에 be동사 피피로 사용됐죠. 자, 죽은 사람은 모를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he was already dead. 이미 죽었기 때문에요. The surviving partner's friend. 자, 살아남은 동료의 친구들은 thought, 생각했죠. His promise was foolish. 그의 약속이 바보 같다고요. 자, 그래서 thought와 his 사이에는 목적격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죠. 자, they, 그 살아남은 동료의 친구들은 pressured him, 그를 압박했죠. To ship the body to Texas by train. 자, ship이라고 하는 것은 보내다가 되겠죠. 자, pressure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보어 to부정사 나와 있고요. 그 시신을 텍사스로 기차를 통해 보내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직접 갈 것이 아니라요. No rational argument would ever win this battle. 자, 그 어떤 이성적인 주장이 이 전쟁에서 이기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자, 이성적인 주장이라는 것은 죽은 동료의 시신을 기차를 통해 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기지 못했다라는 것은 결국엔 살아남은 동료가 데리고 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if it had, 만약 그것이 그랬다면 the movie would have lost its charm. 자, 지금 if 주어 had 피피 구조에서 자, won the battle이라고 하는 뒤에 문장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if 주어 had 피피 주어 조동사 과거 have 피피의 가정법 과거 완료의 구조를 이루고 있죠. 만약에 그들이 정말 시신을 기차를 통해 보냈다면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영화는 그것의 매력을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won the battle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동료의 시신을 기차를 통해 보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문제의 답은 바로 사 번. 그 살아남은 동료의 마음을 바꿔서 시신을 기차를 통해 보내게 한다가 되겠죠. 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삼 강의 일 번과 이 번 문제에 대해서 풀이해봤고요. 어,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